안녕하세요. 금강부동산 동반자 은언니입니다. 이번 주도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오늘은 신금호역 이 번 출구 앞에 있는 신금호 파크자이 이십오 평 매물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성동구 금호동 이가 일 번지 위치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하철에서 주출입구 사이에 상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어, 주출입구 앞쪽으로 보이는, 오른쪽으로 보이는 도로 쪽에, 도로 쪽으로는 신당역 쪽으로 가시는, 어, 길이 있, 어, 도로이고요. 주출입구에서 가까운 아파트 외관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어, 단지 앞에 이만 삼천여 평의 체육공원인 대연산 배수지공원 입구를 사진으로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어, 단지 뒤편으로는 금호산 응봉근린공원이 자리 잡고 있어서 도심 속 숲세권 아파트라고 그 이름이 자자한 우리 신금호 파크자이 아파트예요. 어, 아까 보신 정문에서 주출입구에서 신금호역까지 일 분 삼십 초 도보 이용 가능하시고요. 어, 지하철 앞에서 백삼 동 위치까지는 도보 삼십 초면 단지 내 진입이 가능한 초초초 역세권의 아파트입니다. 숲세권의 초초초 역세권의 아파트면 얼마나 메리트가 있는 아파트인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알고 계시겠죠? 어, 지금 주차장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영상을 봤고요. 어, 신금호 파크자이는 총 세대에 천백오십육 세대, 주차대수 천이백팔십사 대, 지에스건설이 시공을 했으며 임대는 백구십팔 세대, 이십오 평형 육백삼 세대, 삼십삼 평 삼백삼십육 세대고요. 사십삼 평은 십구 세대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재개발 단지여서 아무래도 경사도가 있어요. 그래서 단지 안에서는 당연히, 어, 평지로 생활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데크 처리를 해서 단지 안은 다 평지로 조성되어 있고요. 어, 앞에 있는 계단을 올라가시면 이제 우리 금호산 근린공원으로 연결되어 있는 계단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과 동 사이에 이렇게 녹지가 잘 형성되어 있어서 굳이 인근 공원을 가지 않아도 우리 단지 안에서 숲세권의, 어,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우리 신금호 파크자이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어, 입주 오 년 차의 아파트이고요. 어, 현재 우리 금호동에 아주, 어, 좋은 큰 호재가 있죠. 기대가 되는 호재인데, 교통허브 성동구의 지티엑스-C 노선 우선 협상자가 현대건설로 선정이 되면서 최적의 환승지 왕십리역 신설이 더욱 유력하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도심 접근성이 최고인 우리 성동구에 지티엑스까지 같이 하나 교통호재가 더 온다는 생각에 실제 거래 매물로 나왔던 물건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어, 이십오 평형 나와 있는 매물 몇 개 되지 않고요. 삼십삼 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오 평형, 어, 실거래가 보면 하한가가 십삼억 삼천, 그리고 상한가가 십사억 삼천이었고요. 호가는 십사억 오천에서 십오억까지 매물이 접수가 되었는데 얼마 전부터 십오억 삼천 매물도 접수되었습니다. 어, 백삼 동이 지하철에서 가장 가까운 동이고 백구 동, 백팔 동 쪽으로 주출입구고 이십오 평형 세대 내부를 촬영을 했습니다. 영상으로 올리지 못한 점은 이해해 주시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구조 잘 빠졌다, 잘 나왔네 라고 얘기하는 그런 평면인 것 같아요. 세대 내에 들어갔을 때 평면은 참 좋았습니다. 어, 사통팔달의 교통요충지, 그래서 준강남이라고 불리는 주거 선호지 우리 금호동에 지티엑스가 왔으면 정말 유치가 됐으면 정말 좋겠고요. 거기다가 우선 지티엑스가 유치되기 전까지더라도 어, 대중교통 이용하고 차량 자차 이용하실 수 있는 사통팔달의 교통 요충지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꼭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사람과 사람의 인연을, 사람과 부동산의 인연을 소중하게 하는, 그래서 끝까지 함께하는 은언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